빡! 구독! 좋아요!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빡스토랑입니다, 여기가. 아유, 불을 좀 보여드려야 돼, 지금.
우와, 대박.
그러네.
여기가 그 SNS에서 보던
네. 네네네네.
우와.
감자 좀 썰고 있는데, 여기도. 아, 느낌이 칼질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닌데? 무슨 거요?
방송연예과.
희주야, 나는 너한테
거짓말! 죄송해요.
비주얼 좋은데 지금. 먹어볼게요. 먹어봅시다. 직접 만든 거잖아, 그렇죠?
다리 좋아하세요?
이렇게
다리. 다리 좋아하세요?
다리? 원래 그건데 다리 원래 자기 서방한테 챙겨주는 거거든요. 서방.
아, 그래요?
네, 다리 먼저 챙겨줘요.
음, 음, 음.
처음 줬죠, 언니? 언니.
음, 음,
맛있어? 아이고.
맛있는데?
괜찮나요?
맛있다. 잘했다.
이렇게 양념을 좀 묻혀서
양념이 중요하지.
음, 예술이죠.
왜냐면 이게
맛있어요?
맛있다.
다행이다.
덕분에 요즘에 가장 핫한 최근에 올라오는 걸그룹 알아요?
알아요. 너무 알아요.
맞아.
이름 뭐야?
브레이브걸스.
브레이브걸스 그 롤린인가? 그 노래가 지금 엄청 뜬다며.
네, 맞아요.
엄청 화제예요.
음, 네.
지금 챌린지도 생기고.
아니, 브레이브걸스가 알기로는 처음에 시작한 게 거의 한 10년 정도
아니, 맞아요,
응, 맞아요, 맞아요.
10년 전인데 다가 안 돼서 멤버가 바뀐 다음에 다시 해서 만든 나온 노래가 롤린인가 그럴 거야.
맞아요. 응, 음, 응,
근데 그 노래가 안 돼갖고 해체하고 자기 이제 일단 어디 뭐 면접 이력서 넣고 딴 일 하려고 그렇게 하다가 지금 갑자기 터져갖고 요즘에 방송에도 엄청 나온대.
음, 음, 와,
어떻게 생각해 그런 거 보면?
브레이브 선배님들이 예전부터 너무 열심히 하신 거를 우리 데뷔 초 때부터 봤었잖아.
응, 음, 맞아.
그래서 너무 놀랍기도 한데 너무 보상받았다라는 생각?
고생한 게 눈에 보였다고?
네, 왜냐면 걸그룹이 해보니까 정말 뜬다는 거는 하늘의 별 따기더라고요.
아, 운때도 맞아야 되고.
정말로.
맞아.
그쵸. 뭐 실력은 무조건 그 기본으로 돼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기약 없이 열심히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으니까.
희주 씨는 어떻게 생각해? 희주는?
저는 원래 그 노래가 그 4년 전에 나왔을 때부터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와, 노래 되게 좋다. 되게 좋다. 요즘 다시 역주행하니까 아, 그래도 뭔가 숨겨진 띵곡을 올라와서 되게 좋다라고 생각. 나 저 노래 옛날부터 되게 들었었는데 이러면서 그냥 좋은.
빡! 구독! 좋아요!
요즘 이 노래밖에 안 들려.
음.
어?
요즘 이 노래밖에 안 들려.
이 노래밖에 안 들어.
음.
그러니까 어딜 들어가도 이 노래가 나와.
다 이 노래만 나와.
응.
여기가 사비야?
아니요.
아직.
여기 B 파트?
네.
파트?
사비가 진짜 중독성 있어.
음. 음.
딱 들으면 아, 여기가 사비네.
아, 그래?
네.
쉽고 중독성 있어.
사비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 여기. 아, 진짜 사비가 약간 기본적으로 쉬워야 돼.
맞아요.
쉽게 하는 그것들.
저는 그래서 예전 노래를 되게 좋아해요.
음.
예전이라기엔 좀 그렇지만 그 이제 소녀시대 선배님들 데뷔 초 때 딱 그 분위기 노래가 쉬운데 너무 중독성 있고 따라 부르고 싶고 안무도 너무 쉬워서 그게 계속 맴돌더라고요.
음.
사비 어떻게 되지? 한 번만 불러봐봐요.
Never be the same 느낌 가는 대로 따라가 my body. Never be the same 짜릿하게 you're my fantasy.
거기가 사비?
네.
약간 혹시 그런 기대 안 해요? 지금 브레이브걸스 롤린처럼 해갖고 약간 역주행 좀 이렇게.
음.
근데 그런 꿈은 누구나 가지고 있을걸요?
맞아요, 맞아요.
음료수 좀 줄까요?
네.
아, 음료수.
우와, 뭐예요?
잠시만요. 사랑과 정성 넣었어요.
아, 깜짝아.
아우, 감사합니다.
뭐 넣어주시는 줄 알았어.
<laughs> 제 옛날 여자친구. 예.
아, 여기요?
미자, 오미자.
아.
본인들도 약간 그렇게 생각을 하나? 뭐 고생 많이 했다 이런 느낌.
감히 내가 고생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음.
나는 힘들었지만 이번에 브레이브걸스 선배님들도 많은 방송에 나오시면서 이제 뭐 지금까지 견뎌왔던 생활들이나 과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너무 공감도 갔지만 내가 느낀 것보다 훨씬 힘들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면서 근데 사실 그런 느낌을 받으면서 어느 정도는 저도 위안을 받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나도 아직은 이건 힘든 게 아니었구나. 이제 시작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들? 사실 몇 번 계속 넘어졌죠. 멘탈도 무너지고 했는데 그 희망을 저버리지 않게 되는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뭐 열심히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나중에 한 번씩 오기도 해요. 근데 뭐 어쨌든 나는 어쨌든 내가 이쪽 선배잖아요. 또 이렇게 선배고 열심히 하는 후배들 보면 좋아요.
네.
그래도 이제 오늘 뭐 닭볶음닭도 해주고 후배들이고 한데 그래도 뭐 챙겨주는 것도 없고 해갖고 왔으니까 앞으로 더 열심히 하라고 좀 챙겨줄게요.
진짜요?
밥 사 먹으라고 잠시만요. 그래서 다 요리도 해주고 그리고 또 모르잖아. 아까 브레이브걸스도 이제 갑자기 한번 또 알릴 수 있고 하니까 그냥 밥 사 먹으라고 내가 좀 챙겨주고 밥 사 먹으라고 네, 챙겨줄 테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래갖고 멤버들이랑 같이 뭐 밥 사 먹어도 되고 알았죠?
네. 밥 사 먹고? 밥 사 먹고?
아, 이건 뭐.
왜?
제가 이렇게 큰 돈은
네.
돈이 아니야. 밥 사 먹으라고.
밥 싸 먹으라고.
밥 사 먹어. 그러니까 밥 사 먹으라고요. 아니, 밥에 싸 먹어야지. 그냥 먹으면 안 되지. 밥 싸 먹어. 어?
멤버들이랑 노나 먹어야지.
밥 살짝 여기까지 열었을 때가 되게 기대 많이 했다가 약간 그러니까 기대. 그냥 요거 단이랑 단이 밥 사 먹으라 그러고 또 누구 있지? 멤버들 새벽에 밥 사 먹고 또 누구 있지? 처음에 밥 사 먹고 또 있지.
이거 어디 보관해가야지.
그리고 퍼진이 밥 사 먹으라고 해. 또 더 필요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당황하니까 계속 먹기만 하는데 아까 솔직히 기대했죠? 뭐 기대했어 솔직히.
약간 사인한 포토카드 이런 거 주시려나 이 생각했는데.
음.
옛날에 엄마한테 이거 했다가 맞았잖아.
진짜요?
엄마한테 김으로 머리 맞았잖아.
밥 사 먹어. 진짜요?
김으로.
됐어.
아이 왜 그래? 아들이 주는 건데.
아이고 아이고 됐어야.
됐어.
이거 그냥.
아들이 주는 건데 저희 밥 사 먹으러 친구분들이랑
아니, 나야 주면 고맙지. 나야 주면 고맙지. 근데 이게 뭐냐 이게?
밥 사 먹으러 이걸.
너나 거실렀어.
희주 언니는 왁싱.
저 안 그래도 너무
여기 하고 싶대요.
아, 어디 하고 싶어요?
팔다리 왜냐면 저 털이 진짜 많거든요.
그냥 오세요. 촬영 없이 그냥 해줄게 내가.
진짜요?
어쨌든 오늘 너무나 고맙고 앞으로 나는 우리 그 두 분이 불렀던 노래가 뭐 지금 당장 아니더라도 언젠가는 역주행돼서 올라오길 기도를 할게요.
아, 제가 감사해요. 아,
오늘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민망해.
<laughs> 헛둘 서이 넛 진짜 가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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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라 진짜 진짜야.